제일 먼저 각의 이등분선 먼저 나오죠. 이 각의 이등분선, 각을 이등분하는 거. 그럼 두 삼각형이 당연히 우리 저번에 직각삼각형 어, 합동 배웠죠.
이거는
우리가 직각삼각형 합동에 알에이치에스가 있고 알에이치에이가 있어.
가벼운데요?
각이 같을 때는 A, 변이 같을 때는 S. 그러니까 변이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인 거예요.
야, 만져봐. 야, 이거지?
물론 각도 같아요. 이등분하니까.
우리 집이 더 많아.
그래서 각이 같으면은 변이 같고 또 변이 같으면 각이 같은 거.
이거는 뭔가 좀 아, 나은 어!
알에이치 합동이고 알에이치에스 된다는 거. 그래서 피오에이하고 피오비가 같겠죠.
야, 너 나한테 튕겼어. 나 죽으면
여기는 피오에이하고 피오비가 같고, 그 다음에 오피는 삼 번 오피는 공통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 오비피가 가고 오에이피가 각 오에이피가 구십 도로 똑같은 거죠. 그럼 결론이 피오에이하고 삼각형 피오비는 결국 각이 이등분 되면서 서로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문화.
그래서 피비 길이하고 피에이 길이는 어떻게 한다? 같을 수밖에 없죠.
나만 나만
합동이니까. 그래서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 그럼 옳지 않은 건 몇 번?
하나, 둘, 셋.
이 번.
아, 이거
이 번인가요?
남자들
이렇게 설명하면 되고요. 그 다음 삼십칠 번 같은 경우 각을 이등분선했죠. 그럼 선을 이렇게 하면 이게 수직이 돼요. 아까 그 그림 그대로인 거잖아요. 각이 이등분선하면.
진짜
얘도 직각이고 얘도 직각이에요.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이 높이가 삼이 되는 거야. 결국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분의 일하고 밑변은 얼마고 십이고 높이는 삼으로 하면 돼요. 약분하면 오, 삼, 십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니, 나한테 선물?
이 그림도 똑같은 그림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서술형 잠깐 보면 우리 뭐 이건 기본적인 거니까 좀 합시다. 이등변이죠. 그리고 얘가 얼마예요? 백팔십에서 백이십오 빼면은 몇 도예요? 어, 얘가 칠이니까 오십오 도죠. 그죠? 오십오 도. 그럼 얘가 오십오 도면 여기도 어차피 오십오 도예요. 그래서 각개수는 오십오 도가 되는 거고.
야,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그 다음에 이에이디 각을 물어봤죠.
야, 친구가 창피해. 네.
이에이디 여기 각을 물어봤어요.
괜찮아, 우리. 네, 좋아.
그럼 이등변이면 백팔십을 일단은 육십사를 빼면 백십육이죠.
야, 너 잘 채워주잖아?
이등분하면 얼마예요? 오십팔 도가 돼요. 그죠? 그럼 여기가 오십팔 도고 여기도 오십팔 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결론이 <clears throat> 연장선 이를 잡았다고 그랬죠? 연장선 이에 잡았고, 아, 이게 육십사 도면 그럼 결론이 얘가 오십팔 도가 되면요. 얘가, 얘가 몇 도가 될까요? 얘가 지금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다고 그랬고 지금 연장선에 있죠. 비에이씨가 연장선에 있고 육십사 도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하고 이게 나란하다고 그랬어요. 이게 오십팔 도가 되면 여기도 오십팔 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도 결론이 오십팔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얘가 오십팔 도가 된다는 거 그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사십일 번 같은 경우 이건, 이건 쉽죠? 얘랑 얘랑 이등변이면 여기가 X라는 거거든. 그럼 여기가 Y면 여기도 Y라는 거거든. 그죠? 그럼 X하고 Y 크기를 더하면 이거 다 더하면 몇 도예요? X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그럼 X, X 더하기 Y 더하기 Y 이게 합하면 백팔십이잖아. 그럼 X 두 개, Y 두 개니까 X 더하기 Y는 얼마가 돼요? 구십 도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고, 어, 이것도 뭐 이등변이니까 얘가 이십육 도가 되면 여기가 여기각을 알 수 있어요. 백팔십에서 이십육을 빼면 백, 백오십사 도잖아요. 이로 나누면 얘가 얼마예요? 이, 칠, 십사, 이, 칠, 이십사니까 칠십칠 도. 그럼 여기가 칠십칠이고 여기도 뭐예요? 칠십칠이에요. 그 다음 칠십 도면 백팔십에서 칠십을 빼면은 백십인데 이걸 이로 나누면 이게 오십오 도예요. 그럼 여기도 오십오 도고 여기도 오십오 도. 그럼 이게 백팔십인데 여기가 칠십칠이어서 오십오 더하면 얼마예요? 이거 일이니까 백삼십이 도요. 그럼 여기랑 여기랑 더해서 백삼십이니까 여기각 물어봤죠? 그럼 백팔십에서 백삼십이를 빼주면 됩니다. 빼면 얘가 칠이고 십이니까 얘가 팔이 되고 칠에서 삼 빼니까 사십팔 도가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구하려는 각도는 몇 도?
사십팔 도.
사십팔 도. 두 문제만 더 풀어볼게. 여기 사십삼 도, 이게 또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몇 도? 사십삼 도. 그럼 정확하게 수직 이등분이네. 그럼 구십에서 사십삼 빼면 되는 거죠. 구십에서 사십삼 빼면 어차피 이 각이나 이 각이나 똑같아요. 음. 그럼 빼면 얼마예요? 칠이니까 사십칠 도, 사십칠 도. 너무 쉽네. 사십칠 도.
너무 쉽네.
그 다음에 저번에 이 얘기 했죠. 이 각은 이거의 절반일 거라고. 그럼 각에는 안 구해도 몇 도라고? 팔십 도. 이거 증명해 봅시다. 왜 얘가 이놈의 두 배인지.
어, 두 배처럼 생겼어요.
어? 이게 지금 에이비, 에이씨, 얘가 얘랑 변이 길이 같아요. 근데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하면 여기도 A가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도 이에이야. 그지? 어. 근데 우리가 항상 이거 더하기 이것이 여기거든? 뭐라고?
여기가 구하려면 A 더하기 A가 여기잖아. 응? 여기, 여기가 지금 뭐라고? A 더하기 이에이는 여가 삼 에이야. 삼 에이. 그 다음에, 그 다음 여기하고 여기 있잖아요, 이게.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면 A 더하기 A 더하기 사십 더하기 여기를 B로 할까요? 비비가 되면 이게 A 더하기 사십 더하기 A 더하기 사십은 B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A에다 사십을 더하면 B가 돼. 이 식 하나 나오죠? 그럼 A 빼기 B는 사십이랑 마이너스 사, 뭘 그대로 써도 되고, 이거 하나 하고 또 식이 하나 더 나와야 되죠? 뭐가 나오면 돼? A 더하기 여기 뭐야? 이에이, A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에다가 또 사십을 더하면 이게 백팔십이 돼야 돼. A 더하기 이에이에다가 뭐지? 사십을 더하면 에다가 B를 더하면 그럼 이게 삼 에이거든? 삼 에이? 그럼 삼 에이 더하기 B가 사십을 빼면 얘가 백사십이 돼. 그럼 아까 A 빼기 B가 마이너스 사십이야. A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B가 백사십이야. 그럼 둘이 더하면 사 에이는 얼마 돼? 백이 돼. 그럼 사로 나누면 A가 이십오가 된다는 거야. 이십오 도. 그럼 얘가 이십오면, A가 이십오면 육십, B가 육십오 도가, 그럼 얘가 육십오 도 되고 얘가 아, 육십오 도가 되는 거야. 그럼 이미 답이 나왔어. 뭐가 나왔어? 얘가 육십오 도, 육십오 도는 백삼십이야. 그럼 얘가 오십 도란 거야. 그럼 여기도 오십이니까 백이니까 여기는 팔십이 되는 거야. 그럼 결론은 이놈의 두 배 되는 거지. 이게 굳이 풀 필요 없었어. 어차피 이 각은 이 각이 몇 배일 거다? 이렇게 오징어 눈탱이, 오징어 눈탱이 두 개 나오면은 무조건 이놈은 이놈의 두 배. 팔십. 그렇게.